안녕 친구들. 아, 여기 소닉이 있습니다. 소닉은 제가 방금 죽였죠. 공룡이 있습니다. 공룡은 본 적이 없네요. 조금씩 조금씩 탐험을 해봅시다. 여기는 계단입니다. 물론 잠겨있죠. 여기는 베이 9입니다. 아무래도 이것을 적은 사람이 영어를 잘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 bye를 베이라고 적은 것 같군요. BYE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진행을 해볼까요? 이 녀석 소닉이 아니라 사실 램이었군요. 아주 램처럼. 네. 공룡은 그대로인 거 보니까 맞는 것 같습니다. 램과 람이로군요. 파란색과 빨간색, 램과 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에는 비칠갑이 된 비모가 있습니다. 회사가 이렇게 어두운 곳이었나요? 모르겠습니다. 지금 회사에 초대를 해놓고서 지금 회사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비모가 결국 케찹을 먹다가 고장이 난 것 같습니다. 아쉽군요. 자꾸 옆에서. 자, 여러분 보십시오. 이렇게 사람 머리가 좋으면은 네, 사다리를 당겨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빨간색 짱용을 챙길 수 있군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들어가기가 싫어집니다. 제가 왜 공포게임을 한다고 했을까요? 아, 놀라라. 에!
Oh, sorry. I didn't mean to scare you.
아, 안녕하십니까.
I was just.
하나 확실한 건 이대로 떨어지면 죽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아, 저기 뭔가 있군요. 고무고무! 이거 좆된 것 같은데 괜찮습니까? 오! 야! 보셨습니까? 이것이 바로 실력입니다. 오, 문이 열렸습니다.
거기서 뭐하니 아가씨?
Listen, I'm going to need you to trust me.
잘 들어. 웨이! 이 새로 사귄 친구를 한번 던져보면 높이를 가늠할 수 있겠죠. 이 떨어질 때 텅 소리가 날 건데 텅 소리가 오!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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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가 안 보여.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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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미끄럼틀이었습니다, 여러분. 제 치도리를 사용하면서, 야, 반대로 생각을 해봅시다. 하지만 이렇게 걸면 어떨까요? 아, 아니군요. 이쪽에 이렇게 나와서 겁니다. 오케이, 그럼 튀어나와도 아무런 문제가 없지요. 그리고 이쪽에 걸면 이게 튀어나오게 되니까 이 상태에서 점프를 하여 고무고무! 고무고무! 보십시오. 이것이 지능을 이용한 플레이입니다. 나라바 오도라냐 손 오도라냐 손 데스 오도라냐 손 오도라냐 손 데스 김이
A new playmate!
아! 아!
So no.
샹크스! 파리! 파리!
Isn't this exciting, Poppy?
샹크스! 파리! 샹크스!
Very exciting, Mommy. Mommy heard that Miss Poppy was going to just give you the train code to
샹크스 파리! Playtime. 자, 여기에 소닉이 있고, 여기에 납치범이 있고, 여기에 납치당한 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녀석은 소닉의 여자친구로 보이면, 그리고 이 녀석은 아까 피를 뿜고 죽어간 비모로군요. 그리고 짱용이 있습니다. 에이미가 저렇게 생겼던가요? 아마 에이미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이 지렁이 같이 생긴 녀석이 죽어있군요. 아하, 내가 너를 기억하마.
오, 오, 오. 저 굵은 관에서 하얀색 끈적끈적하는 게, 오, 오, 아, 오른쪽으로 휘어있는 그 파이프를 당겨서, 아하, 그렇군요. 오, 음라는 소리가 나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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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으로 휘어 계시군요. 그거 저는 사실 뭐 아무 생각이 없는데 자꾸 민 과장님께서 그렇게 놀리시더군요. 뭐 보신 적도 없으면서 말입니다. 저건 또 뭐하는 놈입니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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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아, 아, 아! 구멍이 있군요. 그리고 여기도 구멍이 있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I'm okay, man. I'm okay, man. 뿌딕! 오케이, 오케이. 이제 누르면 오케이, 오케이. Green hand, green hand. Green hand, green hand. Not Greenland, man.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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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도리, 치도리, 치도리. 오! 오! 잘 모르겠군요. 와! 아! 오!
Welcome to Musical Memory.
어! 오, 뭐야 저거? 어!
A sequence of colors will be shown, and you must
어!
Oh, isn't it amazing?
어!
Mommy hasn't seen the place up and running in years. Mommy can only imagine how excited Bunzo must be.
어, 뭐야, 뭐야. 잠깐만, 저.
It's been such a long time since he's been able to play, to cheer, to eat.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어! 어! 어!
Oh, that's the dinner bell. Good luck.
어!
Yellow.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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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llow.
Yellow, yellow.
Yellow. Yellow.
Yellow, yellow, blue.
Yellow. 예, yellow. Blue.
Yellow, yellow, blue, yellow.
Yellow. Yellow. Blue. Yellow.
Round 4.
오.
Blue.
Blue.
Blue, J,
Blue J
Blue J heart.
Blue J White
Blue J heart J.
Blue J Heart J.
Blue J heart J Y.
What? Blue J Heart J Pie.
Blue J heart J Y yellow.
Blue J Heart J Pie Yellow. What?
Round 5.
에?
Red, violet, yellow, burgundy, green, G, smiley face, rabbit, turquoise, J, heart, yellow, violet, heart, J, green, I, orange, turquoise, burgundy, red, turquoise, burgundy, J, snow, master, violet, J, turquoise, smiley face, white, I,
이런 씨. 멈춰! 멈춰주세요! 잠깐만, 야매. 와, shy baby.
Oh, it broke.
나는 행복합니다.
That's no fun.
멈춰! 여기 1번 스위치가 있군요. 1번 스위치가 있고 기둥이 있고. Wow. 걸고 뭐 어쩌라는 겁니까? 뭐예요? 살려줘요. 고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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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무. 새로운 스위치가 나왔군요. 작동시켜 보겠습니다. 예?
Whoa, you did fantastic! Who gave you permission to be this smart?
이번에 저쪽 문이 열리겠죠. 소닉이 있습니다. 소닉 분기점. 하하하. 그러니까 소닉이 튀어나와서 제 뚝배기를 까기 전에 소닉을 때려가지고 다시 돌려보내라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뭐 손쉽게 할 수 있겠죠.
The toy.
괜찮습니다.
Have fun.
김팔팔은 상남자 중에 상남자가 아닙니까? 뭡니까? 한두 마리가 아닌 것 같은데. 예끼놈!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띠띠끼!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띠띠끼야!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띠띠끼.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띠띠끼야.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띠띠끼야. 지옥으로 돌아가. Welcome to 요코소 사파리팍. 오맨 도탄바탄 오사와기. 지옥으로 돌아가라 이 사악한 십새끼. 마음을 다잡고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너구나! 아!
이것도 처음.
저 미친놈들아! 받아라! 솔직히 아까 판은 소리가 안 들려서 못 깼다 인정하십니까? 브금으로 방해하는 건 아니지요. 이것은 제 방송이니까 살아남으신 겁니다. 다른 방송이었으면 큰일 났습니다. 고추 참치 고추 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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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 참치. 냉장고를 열어봐라. 고추 참치 꺼내 먹어라. 매콤한 맛 아이 좋아 딱 좋은 이야.
Oh, you did it.
한 그릇만 더 줘요.
Hooray! Mommy is proud of you.
설정에서 밝게 하고 진행하시는 게 어떻습니까? 상남자 특 기본 설정으로 함.
Here.
어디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무서우니 이쪽으로 가볼까요? 저 뭐야? 오! 지옥에서 돌아온 소닉입니다. 도망치겠습니다. 소닉이 지옥에서 돌아왔습니다. 자, 아래? 안녕, 지옥에서 돌아온 소닉 친구. 안 열리, 열리잖아! 없어졌어.
Game Statues.
자, 이제 마지막 문이 열리겠군요.
Follow Mommy down the stairs one last time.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저기
You had a fun day at the game station.
열려라 참깨. 역시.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아까 아이템을 얻었지요. 이 토끼, 소닉, 퍼리, 그리고 저 이상하게 생긴 루피였습니다. 빨로 빨파입니다. 빨로 팔파. 아하, 알겠습니다. 자, 토끼, 소닉, 퍼리, 그리고 루피입니다. 토끼, 소닉, 퍼리, 루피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색을 맞추도록 하죠. 빨로 빨파입니다. 빨, 노, 빨, 파. 그리고 여기 스위치를 당기면, 한 손이 안 되면 두 손으로 당깁니다. 그것이 손잡이니까. 이네요. 둘, 셋, 넷. 이런 씨. 이것은 제 생각엔 비밀번호인 것 같습니다. 이 네 가지 숫자로 열릴 수 있는 가능성은 4, 4, 16, 16가지 가능성이 있군요. 하나씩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발자가 그렇게 안 만들다니요. 개발자들이 머리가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개발자들은 어떻게든 야매로라도 성공만 하면 됩니다. 버그만 안 나면 되는 거죠. 보십시오. 아, 이것이 88 매직. 여러분 보십시오. 자, 이제 한 손은 이곳에, 한 손은 이곳에, 둘 다 당깁니다. 그리고 이것을 당기면, 자, 보십시오. 척추 88 김88 척추 88 김팔팔 척추 88 김팔팔 척추 88 김팔팔. 여러분, 이것이 개발입니다. A 플러스 B는 무조건 C가 나오죠. 1 더하기 1이 2듯이 모든 것이 정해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개발자들이란 존재들은 뭐 사실상 버그를 잡는 것을 귀찮아하기 때문에 이 정도 잡는 것은 아주 간단하죠. 아하. 여기가 어디요? 아, 병원입니다. 안심하세요. 어떻게 된 거요? 내 다리에 감각이 없으니 어떻게 된 거요? 아, 그 선생님은 제가 치료가 완료가 되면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했는데 그 선생님께서는 성불구자가 되셨습니다. 뭐요? 내가 성불구자가 됐다고? 아, 내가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laughs>